와, 뭔가 되게 멋있어, 엄청.
나 한숨 잘게.
자시던가.
<laughs> 자도 돼?
네가 못 잘걸?
나 졸린데? 왜 여보 내가 못 잘 것 같아?
걱정돼서.
나 걱정 안 하잖아. 난 걱정 안 하거든 사실? 근데 또 내비 잘못 보면 여보한테 뭐라 할까봐 걱정돼.
나는 내가 볼 땐 내비 잘 먹, 안 가. 나 내비 잘 보거든.
왜 네가 일자선을 갔냐? 말하지 않게? 어?
일부러 오빠가 뭐라고 하는 거야. 빨리 가라고.
진짜 자꾸 내 핑계만 대 임마.
알았어. 알았어. 응.
노래 틀어.
노래 작게 틀어야 돼. 저작권 걸려.
왜?
유튜버에. 그거 편집하는데 얼마나 힘든지 알아? 야, 이십 분만 노래 틀지 마.
그냥 이제 아니 네 유튜브 때문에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이십 분 뒤에 틀어. 이십 분.
아 이거 얼마나 이게 누가 본다고 이거를 대체. 어? 유튜브 때문에 시흥휴게소까지 네가 간다고 한 거냐?
아니야!
아 진짜 이게.
아, 나 웃기지 말라고. 집중 안 되니까.
그리고 다 음소거 할 거 아니야 어차피.
음소거 안 한다니까.
왜? 아, 음소거 왜 안 해? 어?
음소거 안 하는 거 몰라?
맥주를 많이 사오지. 여기 술이 안 판다던데.
응?
술을 안 판대.
진짜야?
어, 그래서 내가, 아, 아까 막, 아니, 내가 나도 블로그 보고 알았어.
술 원래 안 파는데.
어, 맛있어.
매점에 없어요?
딱 새 거인 게 티가 나네.
또 각 보고 있니?
어. 아주 영상이 이뻐. 아, 진짜 이뻐. 우리는 맨날 밀키트로만 먹는데.
나 그거 줘.
대단하다.
해주고 싶은
오, 대박.
맛있겠다.
이거 뭐, 소금, 소금 먹지? 소금 먹어?
마리, 마리 뭐지?
말이.
마리네이드?
마리네이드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세서 그런 거 같네, 이게.
키키키키.
조용한
아, 노래 하나 틀어줄까? <gasps> 필터를 안 가지고 왔다.
어.
컵 있어. 그거 똑같은 거 저기 안에 있어.
이거 여기다 이거 버려도 돼?
종이컵 커피를 만들고 계시고. <laughs> 손님 접대용. <laughs> 손님 접대용. 손님 접대용 종이컵 커피. <laughs> 아, 너무 웃겨. 안 축축해?
내리고 있어요.
여기 종이컵 커피. 오빠 맛있어. 진짜 맛있어.
주스 먼저, 주스 먼저 드세요.
시원해?
네.
여기는. 와, 너무 예쁘다.
여기가 벚꽃나무 길이었어.
음. 와, 진짜 예뻐. 동화 같아. 와, 뭔가 되게 멋있어, 엄청. 와, 진짜 좋아. 완전 하늘이 엄청 파래.